수도권 최대 규모 보상금이 풀리는 광명시흥 공공주택지구 보상계획 및 열람 공고가 발표됐습니다. 보상계획 공고는 보상 시기가 특정된다는 거에 있어서 유의미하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자, 해당 공고에 토지조서와 물건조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땅 주인들이 이의 신청을 할 경우에는 서면으로 이의 신청을 하라고 기간이 특정되어 있죠. 자, 이의 제기 기간은 구월 십팔일까지고요. 광명시흥지구 보상 시기는 내년 십일월 예정입니다. 보상의 착수는 감정평가사 선정 그리고 감정평가 완료 후 진행이 된다. 사업 추진 여건에 따라서 보상 착수 시기는 변경될 수 있다라고 하는데 관계 기관들이 이 보상 착수 시기를 앞당기려고 계속 노력하고 있습니다. 보상은 빠르면 내년 한 하반기, 뭐 여름부터도 시작될 수가 있겠죠. 저 광명시흥지구가 공익사업 결정이 된 게 사 년 전이고 그 사이에 토지조서, 뭐 물건조서를 작성했을 거고요. 근본에 보상계획 공고 그리고 열람을 하는 겁니다. 보상계획 공고 및 열람으로부터 보통 일 년 정도 이후에 보상이 시작되죠. 그래서 뭐 협의회도 개최를 하고 손실보상협의 요청해서 협의가 되면 내년에 보상금을 받는 거고, 협의가 안 되신 분들은 수용재결도 하고 이의 신청하고 나중에 뭐 행소까지 가는, 그래서 빠르면 일 년 혹은 조금 더 길어지는 그 사이에 광명시흥지구 보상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이 광명시흥지구가 수도권 최대 규모의 개발은 아니지만 이 수도권 최대 규모의 토지보상금이 풀리는 개발입니다. 약 십조 원이라는 엄청난 규모의 토지보상금이 풀릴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자, 그 이유가 이 광명시흥지구 위치가 워낙에 좋습니다. 이미 케이티엑스 광명역이 있고 서울이랑 굉장히 하고 있죠. 금천구가 바로 옆에, 구로구가 바로 위에, 여의도, 양천구, 마포, 서부권 서울 주요 지역을 빠르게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현재 지가도 상당히 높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비싼 땅에다 도시개발을 하려고 하니까 이 십조 원이라는 막대한 돈이 풀릴 예정인 거죠. 그래서 인근 지역 부동산 아파트들 이 자극할 수 있고, 이 시흥광명지구에 포함되는 공장 창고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파란 지붕들만 공장 창고인 것이 아니라 검은색 비닐하우스를 쳐놓고 다 사업자를 걸어놓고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수천 개의 사업장들이 이전을 한다. 그리고 여기 땅 주인들이 보상받은 돈을 가지고 또 인근 지역에 땅을 사게 됩니다. 수도권 지역은 구조적으로 이동할 수 있는 지역이 정해져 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공공주택지구의 범위가 이런 상태인데 여기 땅이 비싸면 주변 땅들도 당연히 비싸겠죠. 그래서 주변에 있는 지역으로 이동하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이 시흥광명 인근에 있는 공장들은 천만 원 다 넘어가죠. 토지도 쓸 수 있는 토지가 굉장히 제한적입니다. 이 그린벨트가 많기 때문인데, 자, 해당 지역이 시흥광명지구 개발하는 면적이고요. 그 주변에 이 하늘 색깔 그린벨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린벨트가 아닌 지역은 노란색, 빨강색, 보라색, 주거, 상업, 공업지역으로 이미 바뀌어 있기 때문에 땅이 비싸거나 쓸모가 없다. 그러면 쓸모있고 좀 저렴한 땅을 찾아서 가려고 하면 관리지역으로 가야 됩니다. 이런 시커먼 색깔들, 시커먼 땅들로 가야 되고요. 시흥광명지구의 위치가 이쪽 일대이기 때문에 가까운 쓸모있는 저렴한 땅을 찾아서 위로 가든 아래로 가든 이동을 해야 된다는 거죠. 십조 원의 보상금액이 풀리게 되면 아래로는 화성지역으로, 위로는 김포나 일산, 파주까지 이동을 해야만 하는 상황이다라는 겁니다. 일 년에서 이 년 사이에 막대한 돈이 화성시로 유입될 수 있다. 그럼 현재 토지공장을 갖고 있는 사람들, 그리고 지금 토지공장을 산 사람들은 이 십조 원이라는 토지보상금이 풀리는 시점에 맞춰서 이런 실수요자들한테 손바뀜을 할 수 있는 좋은 출구 전략을 짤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토지보상금이 풀리면 이런 주변 지역들을 자극시킨다라는 기사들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토지보상금 풀리면 뭐 부동산 시장 뇌관이 될 수가 있고, 토지보상금이 풀리면서 뭐 부동산 시장을 들쑤실 수가 있고, 뭐 지가가 오르고 공장값이 오르고 아파트값이 오를 수 있다. 뭐 이런 내용들에 대한 기사를 상당히 많이 접할 수가 있죠. 때마다, 보상 때마다 그래왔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일 년 정도 남은 이 광명시흥지구의 보상 시기, 그리고 보상금이 주변 지역으로 얼만큼 큰 영향을 줄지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광명시흥에서 접근하기 좋은 땅이나 공장들로 투자를 해놓는다면 이 보상금이 풀리는 시기에 적절히 환금을 하면서 좋은 수익률을 낼 수가 있겠죠. 사야만 하는 사람들이 정해져 있고 내려오는 시기도 정해져 있습니다. 좋은 투자를 하신다면 좋은 수익률을 낼 수가 있겠죠. 해당 지역의 공장 투자 혹은 토지 투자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좋은 물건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고요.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